슈프림 지금 2FW가 벌써 3분의 1가량 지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초반 예상과는 다르게 너무 옷이 별론 거예요. 슈나 ACG가 그나마 3주차 때 나왔던 거 괜찮았는데 그 이후로 지금 요지야마모토 철권 컨셉으로 나온 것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슈나 ACG가 보면 볼수록 제가 그날 너무 바빠가지고 구매를 못했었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한번 여러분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룩북부터 한번 보시면은 형님들 기깔납니다. 이번에 슈나 ACG 3주차 때 나왔던 제품들 대표적으로 후리스, 반바지, 긴바지, 모자까지 싹 다 셋업으로 나왔고, 스네이크 스킨에 일단 ACG 90년대 복각판 후리스, 요게 살짝 가장 주목받는 제품이었거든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 스네이크 스킨도 지금 blue snake skin, 그 다음에 brown snake skin, 그 다음에 검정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살까 말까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지나고 나서야 그때 그 제품이 가장 예쁜 줄 알았다. 데님 셋업, 또 자켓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드물게 이런 빈티지한 느낌, 옛날 감성으로다가 데님으로 나왔다라는 거, 요게 또 하는 또 포인트 중에 하나다. 그래서 이 검정색, 제가 또 이 사진 보고 이거 괜찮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정가에 못 산 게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아쉽고, 일단 스네이크 스킨도 검정색의 이런 브라운 계열 조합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세 가지 색깔이 셋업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조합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슈프림은 역시나 세뚜세뚜이기 때문에, 근데 형님들 모델 샷이 이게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와가지고 이게 스트리트이 아니라 이렇게 좀 산 이런 데서 찍은 것 같아요. 이게 ACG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룩북도 밖에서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롱 슬리브 제품도 나왔는데 롱 슬리브 제품은 뭔가 살짝 너무 좀 액티비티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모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모자도 데님 같거든요. 형님들 쓴 거 보면. 그다음에 이렇게 반팔도 나왔는데 반팔은 0 좀. 그래서 어떤 제품이 괜찮은지 한번 resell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슈프림 나이키 ACG 검색을 해서 들어왔는데 일단은 전체 제품이 다 들어와 있네요. 스탁엑스에. 아마 모자는 액세서리 쪽에 보시면은 있을 것 같은데, 네, 액세서리 쪽에 있죠. 일단은 뭐 apparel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뭐를 좀 구매할지 고민 중이거든요. 일단 후리스 먼저 보면은 후리스는 검정색, 그 다음에 블루 컬러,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 이렇게 스네이크 스킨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네이크 스킨이 조금 부담되는 무늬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resell가는 검정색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잠깐 보면은 검정색이 저도 개인적으로는 제일 나아 보입니다. 무난한 것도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검정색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나이키 ACG 그 90년대 옛날 올드 빈티지 제품의 복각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빈티지 매니아들도 요거 굉장히 좋아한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옛날 그 느낌 그대로 잘 살려서 만들었다. 이렇게 나이키 ACG 옛날 제품들이 보통 나이키가 이렇게 가운데 중앙에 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걸 옛날에는 저랬을 땐 일본 나이키라고도 많이 불렀는데, 보시면은 또 이렇게 블루 제품, 확실히 이게 스네이크 스킨 같은 경우에는 좀 부담이 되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리스는 개인적으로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고, 자켓을 한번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정색 AC 데님 풀오버 자켓인데 이렇게 반집업이죠. 검정색인데 데님입니다. 데님 자켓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레어한 그런 맛이 있죠. 흔하지 않은 자켓이기 때문에 좀 올드하고 빈티지한 맛이 있긴 하지만 조금 무겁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스페셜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구미가 땡기긴 합니다. 검정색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 환율 때문에라도 조금 비싼 느낌이 있긴 합니다. 한화로 보고 있는데 제가. 그리고 이제 자켓이 검정색도 있지만 이제 오리지널 데님 자켓이라 하면 이렇게 청자켓이죠. 요게 예쁘긴 한데 이게 셋업으로 입었을 때 과연 예쁠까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들긴 합니다. 그다음에 바지도 각각 셋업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자켓이랑 셋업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반바지가 이제 후리스랑 셋업으로 무늬가 맞춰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 바지만 잠깐만 살짝 보면은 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꼬리 밑에는 터져 있고, 그다음에 이제 허리는 고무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괜찮은데 요거 바지 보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어떤 셋업이 조금 가면 좋을 것 같냐면은 일단은 자켓은 검정색 자켓이 가장 무난해 보이고요. 반바지랑 같이 하면 어떨까? 일단은 자켓에 반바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냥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앞에도 이렇게 나이키 ACG 수프림이라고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그냥 딱 그냥 사이즈가 좀 나옵니다. 딱 봤을 때 이렇게 검정색 자켓하고 반바지 가면 좋을 것 같고, 홈페이지 발매를 했을 때에도 검정색 자켓이랑 후리스, 그 다음에 반바지, 긴 바지, 이렇게 검정색 제품들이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반팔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컬러가 나오긴 했습니다. 뭐 슈프림 티셔츠 뭐 요거 아니더라도 기깔나고 예쁜 거 많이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뭐 콜라본지 뭔지도 잘 모르게 그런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좀 아쉽다, 반팔은. 그리고 솔다도 제 기억으로는 아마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 resell가도 그거를 반영해 주듯이 10만원이 넘지 않은 resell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모자도 보시면은 자켓이랑 셋업으로 나왔습니다. 검정색, 그 다음에 데님 컬러, 그 다음에 이렇게 스네이크 스킨 컬러, 그래서 gold snake skin이라고 부르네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었는데 역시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난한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검정색 자켓에 검정색 반바지, 검정색 모자가 어떨까? resell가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이 제일 비싸긴 하네요. 일단 보시면 이것도 데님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검정색이지만 데님이 또 굉장히 재밌고 신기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고, 밑에도 이렇게 끈조임에도 슈프림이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나이키 ACG 슈프림이라고 자수가 들어가 있는 거. 검정색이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데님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청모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방금 보신 제품들 제가 한번 골라가지고 한번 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너 봐봐. 이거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예뻐요? 골드 컬러, 블루 컬러, 그 다음에 검정색.
다 예뻐. 나는 더 청이 나는 개인적으로는 예쁜데 너는 왠지 아 그래 너는 <laughs> 검정색 좋아할 것 같아 너는.
나는 검정색.
응.
역시 부부는 이심전심.
내가 내가 입으면 청 입을 것 같아.
이거 청?
응.
하지만 이건 내 거니까 청보다는
알아. 관심 없어 나도.
드디어 세 개가 다 왔습니다. 기대 기대. 왔는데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또 리뷰를 해야 제가 입어볼 수 있는데, 입으려면 리뷰를 해야 된다. 이게 또 유튜버의 숙명. 그래서 오늘 바로 이렇게 슈나 AC 제품 세 가지가 왔거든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 가장 기대되는 건 역시 이 데님 자켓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것처럼 검정색으로 다 구매를 했고, 셋업으로 전 다 미디움을 구매를 했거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뭐 늘 미디움 입으면 거의 대부분 맞더라고. 근데 요거 요렇게 요게 실물이 이런 워싱 느낌이랑 요런 게 제대로네. 데님같이 진짜로 되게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일단은 굉장히 묵직합니다. 여러분들 뭐 예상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럼 무게감이 묵직한 느낌이 있고, 이게 풀오버 자켓인데 이렇게 아노락처럼 이렇게 반집업으로 돼 있고, 이게 AC 제품이라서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안에 고무 패킹으로 마감 처리도 되게 잘 돼 있고, 이게 아마 방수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데님이면 방수가 안 되나?
데님인데? 데님이 방수가 된다고?
아우 야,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이게 얼마만에 셋업인가? 안감도 이런 느낌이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우.
맞는데?
사이즈 괜찮네. 딱이다. 지금 와, 미디움 완전 사이즈 킹이네. 이런 느낌이고, 와, 사이즈는 내 사이즈다.
잘 맞는데?
이건 그냥 내 거네, 내 거. 내 옷. 너무 완벽하게 맞는데, 내가 근래 입어본 옷 중에서 핏이 너무 완벽해가지고 와, 진짜 대박. 오늘 이거 바로 입고 나가야지 진짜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그리고 이렇게 자수로 스톰 핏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스톰 핏이 AC에서 전개하는 비바람에 강한? 그러니까 이게 방수 재질이 되는 것 같아. 이게 안쪽에 안감이랑 이런 거 보면은 좀 방수가 그런 되는 그런 느낌이고, 뭐 자수도 그냥 깔끔하고 되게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손 많이 갈 것 같은? 바지 한번 바로 입어보도록 할게요. 또 셋업이기 때문에 제가 바지는 나일론입니다. 나일론이고, 이게 사실 완벽하게 긴 바지 셋업으로 나오긴 했는데 데님으로는 저는 요걸 이제 살짝 틀어가지고 이제 반바지로 이런 느낌. 요거 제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스몰을 구매를 한 이유가 허리가 조금 작을 순 있지만 좀 길이를 좀 짤뚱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스몰을 제가 구매를 했고, 요것도 한번 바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나일론입니다. 데님 아니고. 유튜버의 숙명, 바로 벗어 제끼는 유튜버의 숙명.
나 믿지? 내가 손으로 가리고 나 믿어?
믿지? 이거 조금 작은데 그래도 요 정도는 괜찮다.
뱃살 빼면 되죠. 빼실 거잖아요.
와, 뺄 겁니다. 뺄 겁니다. 진짜로 나 운동할 거예요.
이런 느낌.
맞는데?
괜찮은데 사이즈도?
응.
아, 이게 주머니가 근데 옆주머니 느낌이 아니네.
그럼?
주머니가 이렇게 techwear처럼 이런 식으로 할머니들 그 미나투 치면은 동전 숨겨놓는 그런 주머니처럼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
그건 좀 안 편하다. 나도 그냥 쓱 넣는 느낌.
이런 게 없어. 이주머니가 없네.
여기 넣으면 되지, 여기.
근데 뭐 전체적으로 핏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이야. 내가 딱 원하는 느낌이었어. 길이감, 반바지 길이감 완벽해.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셋업의 활용 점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려면 역시 무조건 깔맞춤. 아재들은 이 또 깔맞춤에 목숨을 걸거든. 우리 같은 경우에 모자도 살짝 디테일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워싱 역시 데님 느낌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데님 느낌이 아니라 데님이죠 사실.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나이키 슈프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써보도록 할게요 바로. 깊이감이 확실히 데님이어가지고 이게 좀 그 뭐랄까 신축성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깊이감이 그렇게 깊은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근데 내 거다. 내 거야. 아, 나 오랜만에 마음에 든다 진짜. 셋업 괜찮지 않아?
응, 괜찮아. 아니, 뭐 다 까망인데 안 괜찮을 수도 없지, 사실.
난 너무 깔끔해. 또 블랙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또 한국 사람 하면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로. 아, 나 너무 만족감이 대박이야. 그리고 이게 실물이 진짜 괜찮네. 그리고 살짝 나일론이랑 데님이 조금 이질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잘 티가 안 나죠?
덜 멋부린 느낌. 너무 다 청청청 맞춰 입으면.
아, 또 그렇게 또 해석을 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걸 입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